안녕하세요, 배마입니다. 저는 롤토체스 시즌 일, 이, 그리고 최근 삼까지 모두 랭크 다이아를 찍고 페이스북에서는 베토체스라는 롤체 페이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시즌 삼에 대한 전체적인 공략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강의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강의는 크게 세 개의 주제를 가지고 진행될 건데요. 첫 번째, 시즌 삼 롤체의 특징. 두 번째, 시즌 삼 유행 조합. 세 번째, 시즌 삼 전체적인 운영법. 네 번째, 기타 세부적인 꿀팁. 이렇습니다. 뭐 곧 다양한 패치도 나오면서 계속 메타는 변하겠지만 전체적인 운영법은 비슷할 것 같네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즌 삼 롤체의 특징. 아우솔 뿡! 카이사가 돌아다니면서 뿅뿅뿅! 확실히 재미는 있었지만 밸런스 측면에서 많은 비판을 받았던 시즌 일. 느릿느릿 흐느적거리면서 천천히 서로를 어루만져줬던 숲 드루이드들. 무조건 한 가지만 가는 대깨 조합이 유행하며 그저 노잼이었던 시즌 이. 시즌 삼은 밸런스 측면에서도 재미 측면에서도 확실히 발전했습니다. 일. 무조건 특정 아이템 및 조합만 갔던 시즌 일 및 이와는 다르게 현재 수많은 조합과 아이템들이 서로를 카운터치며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 원짜리 유닛 및 레드 모렐로 아이템이 지나치게 강하고 검사 시공간 조합이 주조합으로 쓰이기엔 약하다는 단점은 다음 십 점 칠 패치에서 보강이 됩니다. 이. 높지 않은 가격에 귀여운 전설이들 및 시각효과 보상을 주는 갤럭시 패스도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귀여운 유에프오 강도깨비를 보세요. 당신도 갤럭시 패스를 구매하고 싶어질 겁니다. 삼. 시즌 이에 롤체를 손절했던 많은 인플루언서 및 일반 유저들이 복귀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트위치 및 아프리카 광고로 아무리 홍보를 해도 재미가 없어서 방송인들이 하지 않았던 시즌 투. 지금은 심심찮게 롤토체스를 방송하는 대형 방송인들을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 다만 시즌 삼은 아프고 빈부격차가 큽니다. 무슨 말이냐면 롤토체스는 시즌 삼이 되면서 졌을 때 플레이어에게 주는 데미지가 더 강해졌고 연승할 때 플레이어에게 주는 골드가 더 달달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게임을 해보면 일부러 지는 플레이어보다 어떻게든 이기려고 아둥바둥 거리는 플레이어들이 더 많습니다. 갤럭시라는 특유의 시스템과 잘 맞춰진 조합, 아이템 밸런스 때문에 초밥 단계에서 모두 똑같은 아이템을 먹는 경우도 있어서 일부러 지는 게 도움이 안 될 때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 시즌 삼 플레이어들은 오십 원 이자 없이 초중반 빠른 레벨업을 하며 연승을 하려는 경향이 더 강합니다. 돈이 잘 안 모여요. 그리고 결국엔 이게 어느 정도는 운빨로 힘싸움이 갈리다 보니 돈을 쏟아 부어도 연승을 못해서 피 깎이고 거지된 사람과 운이 잘 따라줘서 계속 돈을 얻으면서 연승하는 플레이어의 빈부격차가 심해졌다 이 말이죠. 그래서 더욱더 어떤 조합을 골라야 이 게임에서 유리할까? 의 문제가 중요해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운빨이 필요하긴 하지만 좀 더 실력 게임이 됐다는 말이죠. 진짜 시즌 삼은 잘 만들었어요. 두 번째, 유행하는 조합.
첫 번째 특징에서 말했던 것처럼 현재 롤토체스 메타는 많은 조합들이 서로서로 카운터 치는 느낌이에요. 크게 나누자면 탱커, 법사, 암살, 총잡이, 저격, 반군 이렇게 여섯 가지인데요. 이것들을 다양하게 섞어서 쓰기도 합니다. 검사 시너지는 아직은 약하지만 곧 버프받을 예정이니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일. 탱커 중심 조합. 레벨 오, 육 단계 때 신짜오, 라칸, 자르반 삼성을 뽑아서 각각 거인의 결의, 가갑 탱템과 쇼진 모렐로 같은 템을 준 후 신비술사 네 명을 섞는 수호 신비덱과 수호자 대신 레오나, 모데카이저, 제이스, 오공과 같이 선봉대를 네 명 넣어서 모데카이저 삼성을 찍고 마찬가지 탱템과 모렐로를 줘서 신비술사 네 명을 넣는 선봉 신비덱이 있어요. 신짜오, 라칸, 모데카이저와 같은 중심 캐릭터가 삼성이 빨리 나올 경우 선방이 쉽다는 장점이 있으나 극후반 유닛이 많은 반군과 치유력과 방어를 뚫는 데미지 및 룰루에 약합니다. 이 외의 탱커 중심 조합으로는 싸움꾼 중심 덱이나 육천상 덱이 있는데 이건 아직은 약합니다. 이. 마법 중심 조합. 애니, 럼블, 피즈와 함께 마법사 유닛 다섯 명을 추가하면서 탱템을 로봇에게 주고 에이피템을 마법사 유닛들에게 주는 메카 법사 덱, 메카 법사에서 법사 두 명을 빼고 공허 유닛을 추가해서 트루뎀을 노리는 공허 메카 법사 덱, 별 수호자 유닛들과 함께 마법사 유닛을 쓰는 별 수호자 법사 덱 등등이 있어요. 생각보다 인기가 없어서 조합이 금방 완성되고 삼성이 없어도 완성된 조합이 매우 강하다는 장점이 있으나 초중반을 버틸 앞라인이 없고 연운과 쓸큰지 같은 에이피 아이템에 대한 의존성이 매우 크며 신비술사 및 용발 아이템으로 카운터를 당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삼. 암살 중심 조합. 애니, 럼블, 피즈와 함께 잠입자 유닛 세 명 및 카르마 럭스로 암흑의 별, 마법사 시너지까지 챙겨준 메카 잠입 덱, 육 암흑의 별에 잠입자 유닛 세 개를 더 넣어서 샤코, 진 및 에코에 몰빵하는 암흑의 별 잠입 덱 등등이 있습니다. 가성비 및 데미지 뽕맛이 좋고 뒤쪽에다가 유닛들을 배치하는 총잡이 및 저격덱 카운터를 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나 방어를 뚫는 템이 없으면 단단한 수호자 덱, 선봉자 덱 및 배치 잘한 싸움꾼 기반 덱에게 막힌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 총잡이 중심 조합. 총잡이 네 명을 중심으로 앞라인의 싸움꾼들을 탱으로 세운 쌈꾼 총잡이, 사이버네틱 여섯 명을 중심으로 검사, 시공간 등과 함께 총잡이를 섞은 사이버네틱 총잡이, 우주해적 네 명을 넣으면서 아이템 공급을 통해 미래를 노리는 사 우주해적 총잡이 덱 등등이 있습니다. 조합에 필요한 유닛들만 대충 집어도 되기에 난이도가 쉽고 현재 강력한 레드 거학으로 인해 상성도 나쁘지 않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뒷라인을 찢어버리는 잠입자 조합이나 블리츠, 서풍과 같이 진영을 흔드는 요소에 카운터를 당할 수 있습니다. 오. 저격 중심 조합. 사 선봉대를 앞에 세우고 진과 애쉬 혹은 케이틀린이 뒤에서 딜링을 하는 선봉대 저격deck, 시공간 유닛들과 함께 빠른 딜링을 하는 시공간 저격deck, 육 암흑의 별 시너지에서 애쉬 룰루를 추가하여 천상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고 진과 애쉬에게 템을 몰빵하는 암흑별 저격deck 등등이 있습니다. 진에게 템만 잘 넣어주고 진 이성이 금방 나온다면 탱커들도 살살 녹이면서 뽕맛을 느낄 수 있으나 잠입자 덱 및 블리츠, 서풍에 카운터 당할 수 있고 메카 덱과 같이 개체가 많은 덱을 상대할 때 빨리 못 녹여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육. 반군 중심 조합. 그냥 반군만 계속 모으며 오십 원을 유지하다가 빠른 팔 렙을 찍고 갱플, 미포, 룰루, 아우솔과 같은 강력한 오 레벨 유닛들을 넣으며 육 반군 및 이 폭퍼강, 이 신비, 이 총잡이와 같은 시너지를 하나씩 추가해 나가는 덱입니다. 삼 반군보다는 육 반군이 훨씬 많이 쓰이고 강합니다. 조합이 완성될 경우 특별한 상성 없이 일 등할 확률이 높고 운영하기 매우 쉽다는 장점이 있으나 아우렐리온 솔이나 갱플랭크와 같은 핵심 오원 유닛들이 등장하지 않거나 경쟁자에게 선점당한다면 순식간에 꼴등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의 패치에 많은 오원 유닛들이 너프당할 예정이라 반군 조합도 간접적으로 너프될 예정이고요. 세 번째, 시즌 삼 전체적인 운영법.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운영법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정해놓고 운영하기, 주는 대로 운영하기, 그리고 두 방법 다 섞어서 운영하기. 일. 정해놓고 운영하기. 난 이번엔 무조건 육 반군만 할 거야. 대가리 깨져도 사총잡이 사싸움꾼 할 거야. 하고 머릿속으로 생각해놓고 다른 유닛들은 무시하면서 필요한 유닛만 뽑는 방법입니다. 장점은 딴짓하면서 게임할 수 있을 정도로 피로도가 적고 다른 유닛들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자 유지가 잘 됩니다. 그래서 운이 좋다면 압도적인 파워로 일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경쟁자가 많을 경우 정말 그냥 대가리가 깨져서 망할 확률이 높습니다. 나오는 아이템들이 자신이 생각한 조합과 안 맞아서 망할 수도 있고요. 이. 주는 대로 운영하기. 딱히 큰 조합은 생각해놓지 않은 상태로 이것저것 다 사놨다가 나중에 잘 나오는 조합 쪽으로 갈피를 잡는 방법입니다. 장점은 전체적인 점수 유지에 유리하다는 것이고, 단점은 살짝 게임할 때 피곤하고 이것저것 다 사놓느라 돈이 없어서 뇌정지가 오고 폭망할 가능성도 높다는 겁니다. 삼. 일과 이를 섞어서 운영하기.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반에 잘 나오는 자신의 조합 및 상대방들이 가지 않는 조합을 고려해서 몇 가지 조합 갈래길을 정해놓고 운영하는 겁니다. 예시로 초반에 직스와 말파이트 이성이 뜬 상태에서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해당 유닛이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반군을 생각하면서 어느 정도 반군과 상관없는 유닛들은 버려가면서 이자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샤코가 금방 떴다면 샤코를 중심으로 메카 잠입을 할지 암별덱을 할지 몇 개의 조합을 생각하며 유닛을 집을 수 있고요. 장점은 전체적인 승률이 높아진다는 것이고, 단점은 숙련된 플레이어도 이렇게 플레이하면 겁나 피곤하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는데 칠 등 팔 등을 하면 현타가 온다는 겁니다. 그니까 뭐 어느 방법이든 간에 자기 스타일대로 하면 편해요. 네 번째, 기타 세부적인 꿀팁. 조합 갈피를 어떻게 잡고 어떻게 레벨업을 해야 할까요? 어떤 아이템을 집어야 할까요? 게임이 시작되면 가장 처음에 유닛 및 아이템을 잡는 초밥 단계가 있습니다. 만약 한 개밖에 없는 비에프를 자신이 먹었는데 샤코가 떴다면 잠입이나 암별덱이 괜찮겠죠? 한 개밖에 없는 연운을 자신이 먹었는데 직스 이성이 떴다면 반군 덱으로 맞춰나가면 이상적일 거예요. 이런 식입니다. 그럼 레벨업은 언제 해야 할까요? 초반에 레벨업을 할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이 세 번 있습니다. 레벨 삼에서 사가 될 때 사 원, 레벨 사에서 오가 될 때 사 원, 레벨 오에서 육이 될 때 십이 원, 이렇게 말이죠.
후반에는 레벨 팔이 되는 단계가 가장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자기가 조합이 너무 약해서 레벨업을 해도 이길 수가 없다. 혹은 초반 creep에서 골드가 너무 잘 나와서 이자를 쌓고 싶다. 혹은 본인이 모데카이저, 뽀삐, 신짜오, 라칸과 같은 저레벨 유닛들에게 몰빵하는 덱을 운영하려고 한다 싶으면 그냥 초반에는 레벨업 없이 져서 돈을 아끼고 초밥에 유리한 순서를 선점해도 됩니다. 다만 웬만하면 레벨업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 영상 첫 부분에서 설명했듯 시즌 삼 롤토체스는 졌을 때 매우 아프고 메리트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또한 이겼을 때 연승골드 보너스가 매우 달달하고요. 삼 연승만 해도 이 골드나 더 줍니다. 그리고 예전 롤토체스들과 다르게 일 원짜리 유닛들 삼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사 원 유닛, 오 원 유닛들의 오버파워가 주목을 받고 있죠. 그래서 오 원 유닛들은 곧 너프될 예정이고요. 이런 이유로 몇몇 강력한 유닛들의 선점 문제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초반에는 빠른 레벨업을 하고 오십 원을 유지하더라도 칠 렙에서 팔 레벨을 올리며 오 원 유닛을 찾는 단계에 경쟁자들보다 먼저 과감하게 투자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러쉬 팔 전략도 나온 거고요. 혹은 레벨 육, 칠에서 삼 원짜리 유닛들 삼성 찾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특히 샤커와 같은 강력한 유닛일 때 말이죠. 뜬금없지만 제가 공략을 좀 잘 써요. 저는 저번 시즌까지 연속으로 다이아만 찍고 롤체를 더 안 했고 이번 시즌도 다이아 이후에는 딱히 미련이 없지만 제 공략을 보고 마스터, 챌린저를 찍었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잘 숙지해 주시고 유튜브 구독 및 베토체스 페이스북 페이지도 팔로우 해주시고 뭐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도 잘 부탁해요. 베바.